완주군 동상면에 위치한 위봉사와 위봉폭포를 지나 만날 수 있는 학동마을. 이 마을은요, 마을 뒷산에 비학귀소형이라는 명당에서 유래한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학자들이 많이 배출되었고요. 현재는 은퇴한 학자들이 귀촌하여 살고 있는 곳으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삼백여 년을 훌쩍 넘긴 마을의 보호수가 자리한 명당, 그 가까이에 멋진 자연 풍광을 품고 있는 토지가 있어 소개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귀한 그대 꽃길만 걸어요. 꽃길부동산 대표 송희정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완주군 동상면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인데요. 이 차선에 잘 닦인 도로에 접하고 있는 토지로 반대편으로는 국가 소유의 하천이 접하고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 토지 되겠습니다. 먼저 항공 영상을 통해서 주변의 멋들어진 경관 살펴보겠습니다. 눈이 시원한 현 토지의 대략적인 토지의 경계 파악해 봅니다. 전체 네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토지의 모양인데요. 전체 사천육백삼십칠 제곱 천사백삼 평으로 농지인 답입니다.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를 보여주네요. 녹색의 점선으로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반대쪽으로 노란색 점선인 부분이 국유지인 하천입니다. 더욱 멋진 영상을 위해 드론을 높이 날려보아도 실력의 한계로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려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이번엔 해당 매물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서요. 도로와 접한 모습, 지금의 토지의 상태, 그리고 하천의 모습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현재 학동마을은요, 환경부가 지정한 우수 생태마을로 청국장이 맛있기로 소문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쌀농사 대신에 콩농사로 작목을 바꾸어서 농가의 고소득 창출에 성공한 마을이기도 한데요. 농업을 위한 토지구매 혹은 전원주택 부지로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정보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완주군 동상면 수만리에 위치한 현 토지는요, 네 필지로 구성된 토지로 전체 면적 사천육백삼십칠 제곱 천사백삼 평으로 지목은 농지인 답입니다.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이 차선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국유지인 하천과 접하고 있는 면적 또한 대략 천구백삼십구 제곱 오백팔십육 평 정도 되니까 그 면적 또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럼 해당 매물에 대한 가격입니다. 평당가 사십만 원으로 매매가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간혹 영상을 접하시고요. 저희 꽃길 부동산과 동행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방문하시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꼭 저희 꽃길 부동산과 함께 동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꽃길 부동산은 성심을 다해 중개합니다. 먹어보지 않으면 맛을 알 수 없는 것이 음식인 것처럼 직접 발로 뛰어 매물 확인하고 고객님께 중개합니다. 믿음 주시고 발걸음해 주신 만큼 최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만드는 저희 꽃길에 큰 응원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늘 고맙습니다.